빠꾸를 한번 했던 거였는데? 왜 이렇게 됐지?
아니, 완전 빠꾸를 해야죠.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.
아, 이건 어떻게 안 되는데 이러면?
이거 이러면 이렇게 무너지고 얘네 다 일로 오고 투카투카 게임 오고.
큰일 났다.
그리고 어차피 이거
여기서 그냥 강제 종료하면 되지 않을까?
아예 그러면 저번처럼 그 꼴 날 수도 있어요. 아예 그냥 마을부터 시작할 수도 있어요.
네, 처음부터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.
예, 그냥
요거 그거 있어요.
네.
잠깐만. 이거 나가면은 그 전 단계로 저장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리스트가 있어.
개꿀.
그래요.
한번 가볼게요.
근데 솔직히 그렇게 딱히 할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이거 안 했다고 치고 그냥 다음 턴에 이거 체크하면 끝나요. 그냥.
어차피 이거 안 무너질 거 아니에요, 여기는. 지금 여기 없어졌다고 치고. 여기가 무너지지 않겠다.
여기는 무너질걸요? 여기가 좀 애매해요. 여기가 애매한데 여기는 무너질 거.
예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그거구나. 밖에 있던 골렘 대가리.
예. 그러면 괜찮을지도?
예, 괜찮을지도.
됐어요. 그러면 이대로 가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가봅시다.
아니, 저 그래가지고 저거 하면 이렇게 지금 무너지는 꼬라지가 이 가운데가 지금 무너지면 안 돼가지고
네.
잠깐, 요 위에를 안 했잖아.
했는데 뭐라. 체크를 안 하셨구나. 예.
체크.
켈리가 한번 했었죠.
예.
체크.
근데 이거 좀 무너져가지고 나 죽나? 근데 이거 지금 턴에 안 하면 할 방도가 없어지는데 길막돼가지고.
아니, 지금 해야 돼요. 아니면 그 캐리도 지금 죽을 위기라서.
아! 몬스터가 다 행동을 한 다음에 무너졌다.
맞죠.
괜찮아.
서순. 켈리 살아야 돼.
그리고
켈리.
제발 살아.
켈리 제발 살아야 돼.
제발 좀 살아. 아, 이거 뒤집어야지.
자,
잠깐만, 이것도 있었으니까 뒤집어. 그러면 이거 이렇게 됐다고 치고. 맹자.
맹하.
얘 그냥 다 텄는 게 어차피 아무것도 못해, 여기 있는 애들.
<laughs> 고정.
아무것도 못해요. 여기 시야도 다 가려져 있어.
이야, 이거 진짜 많다, 얘네들.
예.
진짜 더럽게 많다.
예. 애초에 보라색까지 나왔으면 뭐.
노랑 때만 체크하면
네. 얘는
이망자는
그냥 다 넘기세요. 아무것도 없어.
이 친구인가? 하나, 둘,
이 친구 어차피 아무것도
맞아요. 걔네
셋, 넷.
못해.
때문에
다 수고해.
우리 갈게.
잘 있어.
다시 만나지 말자고.
응, 응, 느려.
많이 해. 어,
잠깐만.
왜?
순간이동.
얘 순간이동이네?
어?
순간이동 아닌 줄 알았는데 순간이동이야?
에반데.
어, 그럼 나 포션 먹은 거 피 먹어야지.
응. 핏발. 12 방어 가자.
이거 맞냐?
12 방어 가자.
안 될 것 같은데. 다이스가 개반데. 이것 때문에 지금 있거든요? 근데 지금 귀찮아가지고 안 올려놨는데.
네. 막았나?
어? 아, 이거 번개니까 번개는 쓸 수 있구나?
네.
네.
막았네.
휴.
오케이. 빨리
네, 늑돌이도 남았잖아요.
그러니까.
셋.
전내 15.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만, 얘 텔포니까 약화는 걸 수 있을 거 아니야. 12에 저 뜨면 반올림 해가지고.
약화 못 걸죠? 3칸 이내에 있었어야 되잖아요.
근데 얘가 활성화될 때 제 옆에서 시작을 했잖아요.
활성화될 때 순간이동을 하니까요.
네.
이런 막나?
개똥 쓰레기 게임 진짜 이 쇼를 해야 돼? 뭐라?
막았나? 해치웠나? 12딜에다
번개가 없는데.
3방어, 4방어, 8대. 죽었는데?
그니까.
똥개.
원쇼를 해도 안 된다, 이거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
아, 한 끗 차이네, 씨. 진짜 한 턴인데.
아,
무너져내리는 골렘 보관소에서 뿜어져 난 먼지가 후회의 기둥처럼 허공으로 올라갑니다.
올라갑니다.
아, 올클.
하하.
올클.
사이러스는 먼지 속에서 비틀거리다 무릎을 꿇습니다.
올클바이. 빌어먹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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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어먹을.
아, 진짜 딱 그때 안드리스가 겁을 먹고 약하게 빛나는 머리를 사이러스에게 가져다 댑니다. 사이러스는 멍하니 불사조를 쓰다듬습니다.
나는 정말 아무 생각도 떠오르지 않아. 어떻게 하면 독수리를 보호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말해요. 아이고.
방송 돌아왔어. 내 생각에 불이는 그들을 남쪽으로 보내야 할 것 같아. 적어도 도적, 아.
적어도 도적들이 나우숙은 그 장소를 더 이상 기지로 사용할 수 없겠지.
잠시 의견을 모은 후 일행은 절뚝거리며 프로스트 게이트로 돌아옵니다.
내 올크!
올클특 실패. 4시간 41분 52초 만에 실패.
아, 근데 솔직히 도중에 너무 답이 없긴 했어.
네. 맞아. 근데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잘했지 뭐.
아, 근데 이게 그냥 아예 못 깼으면 못 깼네 했는데, 씨.
예. 아슬아슬하게 먹혀가지고 한 끗 차, 한 틱 차이.
와, 어떻게 마지막 턴에 텔포하냐?
그니까.
그 전에 너무 텔포가 안 나오긴 했어요. 걔네가 충분히 텔포 할 수 있는 애들인데 그게
맞아요.
아니, 근데 몹 숫자를 생각하면 안 나와야 정상이긴 해요.
운이 좋았던 거지.
걔네 두 마리밖에 없는데 나머지 몹 숫자가 몇 마리인데.
젊은 엘프 하나가 성곽 폐허에서 어쩌고저쩌고. 네, 뭐 이것저것 좋네요.
운이 안 좋았다.
아.
짠. 뭐 당연히 장비는 아무것도 없고.
흑흑.
어?
어?
야, 만화결정.
매매 결정?
아, 그거 아까 전에 사이러스 퀘스트 완료하는 게 그거 하려고 생쇼한 거라.
아.
그래서
아, 저 사이러스래. 켈리.
네.
좋고.
제가 켈리 한 이유가 저거잖아요. <laughs>
그러네.
이러면 사이러스가 졸라 세지거든요.
성공.
저 마나 결정이 업그레이드 된 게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.
번개강타.
에바죠.
이것도 업그레이드. 저 번개강타 업그레이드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.
예, 엄청 좋은 거.
맞네요. 저거 4칸이네. 진짜 4칸이네.
후.
S. 이러면 얘 더 할 거 없고, 얘는 뭐 이게 없어갖고 무슨 매집니 끝까지 안 나오네 저거.
예. 그니까요. 룬 좀 줘.
자.
아, 일단 원거리 쓰시는 분은 번개강타로 무기 바꾸시고요.
아하하.
주력으로 쓰실 분이. 번개강타 지금 3뎀에 사거리 4에 스플래시거든요.
정말 미쳤네요.
번개강타가 어떤 거예요? 요거?
번개강타가 지금 공격력 3에 적 하나를 공격하고 처음 공격한 적으로부터 4칸 이내에 있는 다른 적을 또 공격할 수 있는 미친 카드가 됐어요, 지금. 이게 지금 뒷면이 안 보여서 그렇지 아까 전에 설명이 그랬어요. 지금 이거 3뎀이에요.
는 카드 없음. 오케이.
아, 네, 얘 뒷면이 제가 잘못 들어가 있는 그거구나.
예, 3뎀에 4칸 사거리. 그러니까 이거 진짜 미친 카드가 됐어요.
진짜 좋은데?
그래가지고 원거리 주력으로 하려면 저거 들어야 돼.
잠깐만.
근데,
번개강타, 번개강타, 번개강타. 뭐 다른 거 잠깐 뭐
근데 뭐
예.
예, 얘기하고 계시면 잠깐.
저거 솔직히 사이러스가 들어도 되거든요, 이러면. 사이러스가 저거 들면 데미지 미쳤거든요.
그쵸. 만화 결정으로 올라오고 저걸 올라가니까 원거리가 4딜?
예,
미쳤네.
예, 4딜이에요. 4딜 심지어 한 번 때릴 때 세 번씩 때릴 수 있음.
예. 홀리 쉣.
카드.
아,
일단 얻을 거는 다 얻었는데, 아, 진짜 빌어먹으리네, 씨.
예. 그러니까 사이러스 그대로. 아, 저는 사이러스를 이어갈 수 없겠습니다. 제가 하기에는 주사위가 너무 똥이야.
아니, 아니.
맨날 이 주사위 나오나.
아니, 저번에도 말했지만, 사기를 칠 수 있던 이유가 불인 하나라니까요.
예.
제가 그래가지고 불인 겁나 빨았잖아요.
응. 불이 너무 좋아. 그냥 딜이 너무 차이나요.
어,
님이 할 때랑 제가 할 때랑.
아니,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그때 집중이랑 그 대비랑 계속 받아먹으면서 다 써먹었는데, 이번 턴은 뭐 대비도 없고, 제가 그나마 집중 얹어주려고 했는데, 집중도 <laughs> 얹기 되게 힘들고, 다 비웃어.
예. 예. 눈물만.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다음 주에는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
예, 수고했습니다. 아, 올클 할 수 있었는데!
리얼. 한 끗 차. 근데 디센트류가 그렇듯이 맨 마지막 판만 이기면 승리고 맨 마지막 판 지면 패배예요.
못할 수도 있는 거지.
맞아요. 아니, 근데 그게 있잖아요.
그러니까 네.
이때까지 모든 걸 다 클리어를 했는데, 하나,
예. 한 끗 차. 그게 제일 아쉽죠. 다음엔 더 잘해봅시다. 이 중간에 끝나서 그랬을 거예요. <laughs> 중간에 안 끝났으면 깼겠다. <laughs> 리얼 키키.
오케이. 요거는 요거대로 저장해놓고 제가 요거는 해놓고 저장을 하고 닫을게요.
예. 아이고,
나가시면 번개강타 요거
아,
감사합니다, 피치님.
하나 뒷면 제가 스캔해 놓은 게 있을 거예요.
예. 아,
어허,
요것만 추가 따로 하나 만들면 되니까.
우리 갓진님 감사합니다. 이제 모험도 거의 다 끝나가네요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
아휴, 다음 주에 더 봅시다.
아이고,
들어가세요 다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역시 디센트 망게임인 게 지면은 힘이 쫙 빠져버려서 현실에서도 한 판 지니까 아, 끔찍하더라고요.
예. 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래요?
지기도 해야지. 한 번도 안 졌었잖아.
전,
너무 너무 안 졌었어.
맞아요. 아, 한 번은 져줘야지.
아,
<laughs>
아, 다 원투로 클리어해야지.
모험자는 원래 그래야지.
이게 게임이지.
리얼. 그래서 늑대한테 몇 번 졌죠?
게임을 네.
<laughs> 제가 본 것만 5번 졌는데.
어?
아, 그거는 있다.
<laughs>
요스샷 찍어 놓은 게 딱 깼으면은 '아 저래 가지고 쉬웠어.'가 될 텐데.
예. 그니까요. 아, 저래도 저래도 못 이겼어가 돼가지고.
저랬는데도 졌어요 지금. 저랬는데도 졌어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디자인
우리는 제작자의 의도대로 했다고.
잘했네. 아, 젖잘싸.
다들 수고들 하셨어요.
아니 근데 아 진짜
들어가세요.
네.
마지막에 켈리를 노리고 제 기습한 게 너무, 너무 악랄해.
예. 그 체력 낮은 애 기준인 건 알겠는데, 아, 에바요.
아니 근데 솔직히 누굴 기습해도 답이 없었어요.
그게, 예. 그 중상 걸린 애를, 예, 몬스터가 다 노리더라고요.
그나마 괜찮은 게 갈라덴인데.
랜덤이 아닌 것 같아요.
네, 랜덤 아닌 것 같아.
네, 내가 몸빵을 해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게 당장 다 열로 돌아다녀야 되니 몸빵을 해줄 수도 없고.
음, 그니까요.
애초에 한 턴 한 턴 다 빡빡하게 할 수밖에 없어서
예.
저희의 선택은 이제 자유가 없었어요.
아쉽다. 네. 예, 최선의 선택을 했지만, 몬스터가 강했다.
몬스터, 예, 몬스터의 선택만이 남았을 뿐이야.
리얼. 아, 다음엔 더 잘해봅시다.
이게 선택의 자유가 우리가 아니고 몬스터였네.
그니까. 아, 오버로드 데려오라고. 아,
아,
요거 자꾸 저기 문제가 되니까 그 캐릭터 시트 쪽에 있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예.
쓰레기통?
예.
네.
예, 그것도 스크립트 빼버릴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굳이 스크립트 빼는 게 아니고 그냥 그거 없애버리면 되지 않아요? <laughs>
그걸 닫아도 든대.
근데 거기다가 잘 버리잖아, 피로나 그런 거.
예.
그렇죠.
맞아요.
예, 그거 오히려 delete로 하다가 저기 실수해버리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거 냅두고 그냥 완전 지워지는
네. 네.
아니면, 아, 예.
그것만 빼놓을게요.
오케이.
그 주머니로 갖다 놓으면, 예.
그거를 빼려고. 그건 그대로 둘 건데 그냥 완전 지워지는 그 스크립트만 뺐어요.
네. 아, 역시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좋네요.
아, 잘못 버렸을 때 꺼내면 되지.
리얼 키키.
네, 그런 식으로 되게.
근데 그러면 아니, 문제랄까 귀찮은 게 하나 생기는데, 게임 끝날 때마다 안에 정리 안 해주면 나중에 로드할 때마다 <laughs> 그 쓰레기까지 다 로드해.
네, 그거 다 불러드려야 되는데 우리 근데 우리 뭐 이제 몇 번 안 하는데 뭐.
맞아요, 뭐.
그쵸?
네, 다음.
그동안 쌓인 거 그냥 방치해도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 다음 다음 정도면 끝나겠죠.
다음이면 끝나지 않아요? 이거 지금 딱 보니까 퀘스트가 저거던데?
예.
그 마지막 최후의 전쟁을 위해서 대비하는 거던데?
아.
지금 2개 남았잖아, 웹 위에.
네.
그 2개 깨고 나서 하나가 더 나와요.
두 개요?
네, 3주 남았네.
오늘 한 것까지 합해서 두 개 아니었어요?
아, 지도에서 두 개가 있었으니까요.
아, 그랬나? 지도에 남은 게 2개 아니었나?
그러니까 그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한 게 여기 아니에요?
그랬나요?
그래, 잠깐만요. 볼게요. 저 이게 두 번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4개 중에서.
아, 그래요?
우리가 3개 남았을
볼게요.
나 왜,
때가 부리님이 마지막 간다 그랬을 테니까.
음.
어,
저희가 지금 하나를 갖다가 두 번으로 해가지고 나눠서 한 거라 방금 게.
예.
아, 그래서 그렇게 느끼나 보다.
예. 그래서 길게 느껴져.
그럴 수도 있어요.
역시 한 판 할 때 한 번에 쭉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그 판이 좀 길긴 했네요.
어,
4시간짜리였네. 4시간도 넘었네.
기운 빠져.
그러니까.
음.
아니, 솔직히 이거 켈리 퀘스트 때문에 무리하게 가져온 거 맞긴 한데. <laughs> 아이씨.
욕심 좀 부렸죠. 그동안 너무 좀 계속 깼으니까.
어? 아니네.
근데 그래가지고 만화결정 개사기
크로니칼린 기억이 맞나 봐요. 하나밖에 안 남았어.
예, 예, 맞아요. 둘 중에 하나만 거예요.
예.
하나 남았으니까 저거 하나를 끝내고 나면 이제 하나가 열려요.
네.
그게 마지막. 그럼 두 번만 하면 끝나는데 문제는
네. 아, 두 번 남았네.
다른 것들이 보니까
거의 어차피 저거 갈라드는 그냥 원거리 그대로 들고 있고
길어질 거예요.
네.
음.
사일러스나 아니면 뭐 그냥 딜러 하나 잡아가지고 마나 결정이랑 저 번개론 들어가지고 원딜러 하나 더 만들고 한 명은 옆에서 데뷔만 올려주면 게임 끝나거든요.
데뷔 마스터.
진짜 진짜 그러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오다가 다 꽂혀 죽거든요.
네. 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게 무기 강화의 힘이다. 다다다다다다다두.
이게 강화다 이 새끼들아.
음.
사실상 이번 전투 빡세게 하고 다음 전투 그냥 쉽게 하려고 제가 무리한 건데
예. 다음은 쉬워졌으니까.
졌네.
계획대로 되었다.
계획대로 계획대로 졌다?
<laughs> 더 큰 그림을 위해서. 아,
아마 저 퀘스트까지 끝내고 나면 뭔가 또 대장간 같은 게 뒤늦게서야 열려 가지고
예. 네.
음.
그런 거 없나?
그럴 수도 있죠.
주무기들을 너무 강화를 못 시키지 않아요, 지금? 주무기가 강화되어야 되죠.
근데 주무기가 강화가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몬스터 레벨이 최대치가 4잖아요?
예.
예.
오죠.
근데 4 아니에요? 아니 그 보스 빼고요.
오죠. 보스를 오니까 몬스터도 5까지 나올 수 있죠.
뭐 그럴 수 있긴 5까지 나오면 할 말 없는데 이게 4가 최대치면 저희가 업그레이드가 되면 진짜 다 녹여요.
예.
지금 <laughs> 저희 무기가 구려가지고 안 녹은 거지.
맞아요. 완전 쭉쭉 늘어나니까요, 곱하기가.
음. 저거 번개 강타 딱 드는 순간 데미지 왜 이래 하는 소리 딱 나올 거예요. <laughs>
다음 주에 기대해봅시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들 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굿밤 됐어요.
예.
<laughs>
예.
예, 좋은 밤 되세요.
히히.
기운 다 빠지네.
리얼.
<laughs>